안녕하세요. 부드림TV의 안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용산 해링턴스퀘어 43평 고층입니다. 101동의 30층 이상의 6호 라인으로 거실에서 한강이 잘 보이는 라인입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반듯한 판상형 구조로 방 3개, 욕실 2개이고요. 전용 면적은 31평입니다. 거실 창에서 한강 전망이 나와서 인기가 많은 라인입니다. 주방 옆에 있는 전망입니다. 해링턴 단지 내 오피스동과 104동이 보이는 모습이고요. 바닥은 트렌드업 인테리어로 원목 마루가 아닌 대리석 바닥이 시공되었습니다. 거실 아트 월과 통일성이 있는 느낌이고요. 거실 메인 창으로 가보면 여의도 방면의 한강 전망이 예쁘게 펼쳐집니다. 서향이라서 오후에 해가 길게 들어오고요. 현재는 막히는 거 없이 시원한 전망이 나옵니다. 10년 후에는 멋진 city view로 바뀔 예정이에요. 주상복합의 단점이었던 환기 문제도 미닫이 창이 활짝 열리는 구조로 문제없습니다. 이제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사전점검 때 찍은 영상이라서 사람을 피해서 찍느라 동선이 다소 겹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43평 주방을 보시면 한쪽 벽면이 모두 빌트인 가구 및 빌트인 수납장으로 짜여 있습니다. 앞에 아일랜드 식탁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만 유상 옵션이고 기본 옵션으로는 오븐 레인지, 인덕션, 식기세척기 등이 무상 제공됩니다. 거실 공용 욕실입니다. 화이트톤의 욕실이 깔끔한 느낌인데요. 욕조가 거실에 있고 안방에는 샤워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욕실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세탁기 건조기는 모두 유상 옵션으로 집집마다 컨디션이 모두 다릅니다. 음식물 처리기와 빨래용 세면대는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43평에는 안방이 아닌 침실에 베란다가 있는 구조입니다. 내부에 빌트인 붙박이장과 베란다 천정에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거실과 동일한 전망이라서 한강뷰가 예쁘게 나오는 침실입니다. 여의도 불꽃놀이를 편하게 집에서 감상하실 수 있어요. 아직은 빌딩이 많이 없지만 10년 후에는 정비창 지구가 완성되어 고층의 스카이라인으로 변모할 예정입니다. 방금 보신 침실 1 사이즈가 좀 더 넓고요. 안방 옆에 있는 침실 2입니다. 모든 방과 거실에는 천정에 에어컨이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붙박이장이 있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한강 대로변이 보이는 모습이고요. 전면은 다소 막혔지만 하늘이 위로 보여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현재 좋은 라인 위주로 계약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임대 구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오시는 게 좋습니다. 현관에 있는 신발장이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입구에 중문이 있어서 소음이나 단열에 좋고요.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바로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내부에는 파우더룸과 깊은 구조의 드레스룸이 있고요. 안방 욕실은 세면대, 양변기, 샤워부스 형태로 전체적으로 밝고 깔끔한 모습입니다. 드레스룸이 부족하신 분들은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침대 놓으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을 듯 합니다. 안방 전망은 해링턴 단지 내가 보이고요. 건물 사이로 한강 대로변과 파크웨이가 조금 보이는 모습입니다. 48평 시세는 매매 최저가 25억부터 최고가 28억으로 나와 있고요. 전세는 13억에서 14억 사이, 월세는 1억에 400부터 10억에 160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좋은 물건을 찾고 계신다면 드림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최저가부터 최고층 전망의 물건까지 원하시는 대로 찾아드립니다. 해링턴 아파트의 영상은 꾸준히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매물 접수와 임대 문의는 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드림부동산은 105동 1층 28호 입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소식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